후니골프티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은요, 에이밍과 얼라이먼트, 방향 설정과 몸의 정렬에 대한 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요, 이 에임을 하는 방향을, 에임, 에임이 이제 방향을 설정하는 거거든요. 조준한다고 표현합니다. 조준할 때 잘못된 조준을 좀 많이들 하세요. 제가 뒤쪽에서 여기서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볼을 저쪽으로 치고자 할 때 뒤에서 방향을 보고 들어가겠죠. 방향을 보고 저 원거리에 있는 걸 이렇게 당겨와서 볼 앞쪽에 삼십 센티미터가 됐든 일 미터가 됐든 가상의 점을 찍습니다. 가상의 점을 찍고요. 들어가서 그 가상의 점에다, 골프 스윙은 클럽 페이스가 공을 보내는 거니까요. 이 클럽 페이스가 저 가상의 점에 직각으로 정렬을 딱 시키고 스탠스를 쓰고요. 클럽을 딱 잡고 waggle을 한다든가 이런 루틴을 갖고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에임을 잘못 쓰기 때문에 alignment까지 찌그러지는 현상을 많이 만들어내요. 무슨 얘기냐면, 뒤에서 연습 스윙하고 방향은 잘 잡아요. 방향을 딱 보고, 아, 저쪽 왼쪽 벙커를 봐야지. 그래놓고 딱 들어가죠. 들어가면 클럽 페이스가 왼쪽 벙커를 보는 게 아니고요, 시선이 저 왼쪽 벙커를 보고 들어가요. 그래서 어드레스 할 때 시선이 왼쪽 벙커를 보고 있으니까 몸 자체가 이렇게 벙커 쪽으로 조준이 되죠. 그러면 클럽 페이스는 저 벙커보다 오른쪽으로 정렬이 돼요. 그러면 내가 어드레스하고 의도한 방향 본대로 공을 못 치고 오른쪽으로 치는 현상을 생겨요. 그래서 뒤에서 보는 분들이, 야, 너 너무 오른쪽 봤어? 왼쪽으로 돌아. 그러면 야금야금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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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자꾸 조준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에임을 하는 방법이 잘못돼 있기 때문에 이 정렬까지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닥에다 이렇게 샤프트 두 개를 내려놨어요. 클럽을. 그러면 이 앞쪽에 있는 샤프트는 볼을 치고자 하는 방향이고요. 이쪽에 있는 샤프트는 몸의 정렬을 표현할, 몸의 정렬을 맞추는 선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 샤프트가 놓인 쪽으로 볼을 치려면 클럽 페이스는 이렇게 정렬이 돼야 정상이고요. 그리고 제 발은 이 뒤쪽에 있는 샤프트에 정렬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기차 선로가 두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 몸은 치고자 하는 방향의 왼쪽 편으로 일자가 돼야 맞는 거죠. 그런데 대개들이 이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몸을 이렇게 찌그리니까 스윙을 잘 해놓고도 엉뚱한 곳으로 볼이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셋업을 하실 땐 근거리로 당겨와서 그 점에 클럽 페이스를 정렬을 하고 몸을 딱 직각으로 맞추시면 이 선상에 클럽이 놓이게 되고요. 이 선상의 몸이 이렇게 가슴과 힙선, 무릎선, 발, 뒤꿈치 선으로 따져서요. 이 선이 정확하게 정렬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조준한 대로 처음에 치고자 한 방향으로 공을 똑바로 보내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개들은 이렇게 늘어진 거죠. 샤프트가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서 실컷 방향 보고 들어가서 클럽 페이스가 목표에 못 쓰고 시선이 목표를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찌그러지는 셋업을 만들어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의 정렬을 좀 에임하는 방법을 자꾸 연습을 하시면 이 몸의 선도 정렬이 잘 되고요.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치는지 연습을 좀 하셔야 내가 잘못 보고 있구나, 에임을 잘못 썼구나라는 것도 연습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야외 연습장 같은 데 가시면 대개들이 바닥에 있는 매트대로 그냥 막 공을 쳐요. 매트대로 치지 마시고요. 뒤쪽에서 방향을 보시고 거리목 표시가 있잖아요. 야외 연습장에 보시면 뭐 삼십, 오십, 뭐 칠십 이렇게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백, 백오십 막 이렇게. 그러면 그쪽 방향을 틀어서 치는 거예요. 아, 내가 왼쪽 편에 있는 오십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정렬을 해보고 그 방향으로 공을 쳐보고, 아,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있는, 오른쪽으로 있는 오십에 대고 팔십에 대고 클럽 페이스를 정렬을 하고 발을 정확하게 쓰고 스윙을 해서 쳐보고, 이런 식으로 방향을 오조준해서 쳐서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볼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자꾸 키우셔야 돼요. 근데 바닥에 놓여있는 이 타석 매트대로 계속 서서 볼만 치고 오시면 노동만 하고 오신 거예요. 내가 공을 어디다 치는지 목적도 정하지도 않고 공의 거리만 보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아, 저, 제가 지금 볼 때 저 왼쪽에 있는 벙커 쪽으로 공을 친다고 하면 저쪽 편에다 클럽 페이스로 조준을 하고요. 발을 정리해 스탠스를 쓰고 올려서 쳐주는 스윙으로 해줘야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볼을 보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어드레스 때 내가 조준하는 연습, 이 에임 연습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에임을 정확하게 쓰셔야 정렬이 잘 되니까요. 이 부분을 좀 유념을 하셔서 연습이 안 돼 있는 동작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초보 때 내가 에임을 잘 못 쓰고 방향 설정 못 하는 것도 연습이 안 돼 있는 거니까 야외 연습장 가서 볼만 많이 치시고 노동만 하고 있지 말고요. 이렇게 방향 설정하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정말로 공을 잘 칠 수 있는, 잘 칠 수 있는 골퍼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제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